하나님이 지금 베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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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델 계속 말씀하셨던 그 베델은 원문에 보면은 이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이죠. 집, 지금으로 말하면 성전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계속해서 이 그 야곱에게 돌베개를 베고 잤던 그 장소로 올라가라. 환난 날에 첫사랑을 그래서 회복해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해야 된다. 그리고 하나님과 거룩한 모습으로 거룩성을 회복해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야곱의 그 느슨해진 그런 신앙을 회복하게 하고 그의 아들들의 느슨해진 신앙을 회복하게 했던 하나님의 단호한 그런 일침과 외침이 오늘 여기 성경 속에 오전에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야곱이 그렇게 신앙을 회복했더니 하나님께서 오늘 여기 성경에 보니까 복을 내려주셨다라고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9절 10절을 봅니다. 9절 10절. 자, 야곱이 뼈를 깎는 그런 환골탈태의 모습으로 신앙을 회복했는데 9절 10절을 읽어봅니다. 시작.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 돌아오매 하나님이 다시 야곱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복을 주시고, 뭘 주시고요? 복을 주시고. 우리나라도 복을 많이 받은 그런 나라죠, 우리나라가. 그래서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해외여행 갔다가 공항에 도착했을 때에 사람들이 감사헌금이 있나 하고 찾아본다고. 그렇게 우리나라가 복을 받은 나라예요. 공항에 딱 들어오면 우리나라가 복을 받았구나, 이걸 알 수가 있어요. 예. 동남아 여러분 다 다녀보세요. 예. 얼마나 우리나라가 복을 받았는지. 예. 유럽에 가보세요. 그냥 반은 굶어야 돼. 얼마나 비싼지. 예. 빵 쪼가리 하나 가지고서 막 파스타 막 그릇이 <laughs> 펑크나도록 긁어서 먹어야 돼. 비싸서. 예. 미국 그 여행 다녀온 사람들이 왜 이렇게 미국은 물가가 비싸냐고, 어? 밥값이 그렇게 비싸냐고. 꼭 팁을 10%, 15%, 20%를 줘야 되고, 우버만 조금 다 요만큼만 가더라도 그렇게 비싸고. 우리나라는 얼마나 감사한지 모든 게 감사, 감사. 지난주에 신문 보니까 우리나라의 GDP, 국민 총생산이죠. 1인당 국민 총생산이 일본을 앞질렀다, 그렇게 나와 있어요. 지난주에 드디어 추월을 해버렸어요. 우리나라가. 어렵다 어렵다 해도 그렇게 축복을 많이 받은 나라예요. 예, 우리나라가. 지난주 일본에 사는 사람 얘기를 하는데 중소기업 4년 차인데, 중소기업 돈 다니는 지금 4년 차인데 월급 명세서를 보여줬어요. 월급 명세서. 거기 보니까 세금을 다 떼고 자기가 본인 그 딱 쓸 수 있는 그런 돈이 194만 원. 194만 원. 그러니까 우리나라보다 약간 떨어져. 이게 월급이 약간. 우리나라가 더 앞서가는 거예요, 지금 현재 일본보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게 참 막 어렵다, 이렇게 힘들다 하는데, 물론 어려울 수 있는데 이 세계에 비하면은 아직도 굉장한 그런 레벨에 올라와 있고 선진국 중에 선진국이다, 우리나라가. 예, 그렇게 잘 사는 나라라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잘 사는 나라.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가 그렇게 잘 사는 축복된 그런 나라가 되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에게 이렇게 저렇게 하나님이 복을 내려주셨어요. 이렇게 저렇게 6.25 때 폐허가 돼가지고 서울 시내 전쟁터에 찍은 사진 한번 보세요. 6.25 때 다 부서져가지고. 예. 또 대전 땅 6.25 때 찍은 대전 시내 보니까 다 불타고 부서져가지고, 예. 미국의 딘 소장은 포로로 붙잡혀가고, 그렇게 고난을 겪었던 나라가 우리 한민족입니다. 한민족. 그런데 지금은 이렇게 하나님의 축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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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복 주셔가지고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복을 주셨듯이 우리나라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다라는 겁니다. 복을 주셨어요, 우리나라에게. 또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늘 감사하고 하나님이 주신 것에 대해서도 늘 감사하고, 그래도 나는 배가 고픈데 배고픈 건 어쩔 수 없죠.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만큼 감사하고, 예, 하나님이 주실 것을 기대하면서 감사하고, 그렇게 살아가야 됩니다. 날마다 행복한 마음으로. 그래서 그렇게 경제에 지금 10위권, 세계에서 가장 살기 편안한 나라가 여섯 번째가 한국이고, 경제 대국으로 경제 순위로는 10번째고, 살기 좋은 나라의 순위로는 여섯 번째인데 행복지수는 57등이다. 제가 그랬죠. 행복지수는 57등. 저 밑에. 그래서 국민들이 기쁨이 마음속에 없다. 우울하고들. 그래서 외국인들 만나면 외국인들은 막 웃고 막 이러는, 우리나라는 막 이렇게 심각하게 지나가잖아요. 아는 척도 안 하고 막 지나가잖아요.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민망해가지고 그냥, 왜 이렇게 한국인들 다 골랬어요? 다 삐쳤다고 막 그러잖아요. 삐쳐있다고, 삐져있다고. 그렇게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렇게 속은 안 그런데 겉으로는 굉장히 우울해 보인다. 그러니까 우리는 거기에 편승해서 우리까지 우울하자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행복하게, 예, 이빨 네 개 보이게 <laughs> 살아가야 됩니다. 항상 항상 행복하다. 예, 다 그냥 막, 라오스에 가면은 거기는 지금 거미 잡아먹다만 거미.
땅속 파서 거미를 잡아먹어. 뭐 날마다 그걸 잡아서 튀겨먹고. 얼마나 먹을 게 귀하면. 예. 물론 과일도 있고 많이 있는데도 그렇게 먹을 게 그렇게 많지가 않고, 예. 살기가 어려우니까 거미도 잡아먹고. 예. 쥐. 우리 옛날에 초등학교 다닐 때 쥐 많이 학교에서 선생님이 잡아오라고 그랬죠. 쥐꼬리 끊어오라고 맨날. <laughs> 끊어 가본 사람. <laughs> 아닌 척하고 가만히 있네. 아, 그렇게 쥐를 잡아오라고 하는지 왜 이렇게 쥐를 잡아오라고 그래. 이찬영 형제는 지금 옛날 얘기하는 줄 알고 지금 쳐다보게. 쥐를 잡아오래 선생님이. 그 쥐를 잡아가야 돼. 봉지에다가. 그 부피가 크니까 꼬리를 잘라오래. 또 꼬리를 잘라가야 돼. 아이고, 아주 그냥. 그 라오스 엄청 그러더라고. 라오스. 시장 가면은 라오스에 쫙 시장 그 좌판이 서 있는 거기 쥐를 팔아. 쥐. 껍데기 해서 그거를 구워서 집에서 숯불에 구워서 그걸 팔고 있어. 그걸 그렇게 사 먹고 사람들이. 예. 다 곤충을 먹고 산에 가면 송충이를 다 집에서 튀겨가지고 그걸 꼬치에 구워서 팔고 이러잖아요. 예. 우리나라도 옛날에 다 그렇게 했는데 지금은 안 하잖아요. 그게 그러니까 수준이 쫙 이렇게 올라온 거야, 우리나라가 수준이. 예. 수준이. 예. 그렇게 잘 사는데도 이렇게 늘 못 산다, 어렵다 그렇게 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것에 대해서도 감사하고 우리 집에 쌀 2대 있는 것도 감사하고 하나님이 주실 것을 기대해서 감사하고 여름에 에어컨도 나오니까 감사하고 그렇게 늘 감사하면서 살아가야 돼. 감사하면서. 이 세상은 또 짧아. 그래서 이제 조금 살다가 이제 마감하고 우리는 천국에 가야 되잖아요. 천국. 그 집 우리들의 가야 될 목적지예요. 목적 천국이. 나는 그것만 생각하면 그렇게 기뻐. 천국 갈 생각만 하면. 예. 얼마나 기다려야 되는지 몰라요. 얼마나. 예. 그 요즘 우리 그 나이 또래 되면은 우리 어머님 부모님 세대가 나이가 85에서 100세 사이야. 우리 제 나이 또래 부모님들이 85에서 100세 사이. 그러니까 지금 그 급격하게 많이 돌아가십니다. 그 나이 때니까 카톡하는 거 떨어 열어보면은 돌아가셨다고. 일주일에 2건, 3건은 보통이요. 예, 우리 노회 총회 목사님들 3,000명, 4,000명 있잖아요. 동기들. 이야. 그리고 카톡하면 열어보면은 결혼한대 딸 아들이. 일주일에 한 건, 두 건은 보통이요.
야, 참. 그래가지고서 이제 우리가 천국에 가야 되는 이 시간이 우리들에게도 이제 짧아요. 얼마 안 남았어. 천국 갈 시간이. 예, 그래서 우리가 멋지게 천국에 올라가야 되잖아요. 천국에. 그렇잖아요. 할렐루야. 우리 멋지게 천국에 올라갑시다. 멋지게. 예, 그 나라 그 세계. 성경에 하나님께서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계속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을 가리키잖아요. 예수님. 예, 이 베델이라고 하는 곳에서 야곱이 돌베개를 베고자 하다가 하나님의 환상을 봤는데 사닥다리 환상을 봤어요. 베델에서. 사닥다리가 하늘로부터 땅까지 연결되어 있어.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어요. 그것이 무슨 의미냐라고 성경학자들이 해석을 해봤어요. 이건 성경학자들이 자기들이 꾸며낸 얘기가 아니라 성경에 나와 있는 얘기를 풀이한 겁니다. 나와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풀이해본 것뿐이에요. 성경학자들은. 이 성경학자들은 자기들의 의견을 막 내세우는 게 아니라 성경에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나와 있는 그런 내용들의 모든 구절들을 뽑아서 그것을 짝꿍을 맞춰보는 거예요. 짝꿍. 이게 성경학자들의 일이에요. 짝꿍 맞춰보는 게. 성경 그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예. 신천지 이단들이 막 그렇게 자기들끼리 멋대로 성경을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은 다 짝꿍이 있어요. 짝꿍이. 그게 성경을 해석하는 성경학자들의 일이에요. 성경. 그래서 그 야곱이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베델로 가라. 베델은 하나님의 뭐라고 그랬죠? 뜻이 하나님의 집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집이 뭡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성전입니다. 성전. 하나님의 성전. 이 성전은 하나님의 몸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이 성전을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진다라는 의미가 뭐냐면 자기 몸을 가리키는 거예요. 예수님의 육체가 성전입니다. 성전. 그러니까 예수님을 성전이라고도 해요. 성전. 예수님을 거룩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세상에 구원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라고 합니다. 메시아. 그러니까 예수님은 성경 온통 구약 성경이나 신약 성경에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어요. 예수님을. 저분이 예수, 저분이 예수, 저분이 예수, 저분이 구원자, 저분을 믿어야 돼. 저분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아. 저분이 천국길을 열어놨어. 저분이 하나님과 땅의 브릿지, 다리 역할을 하셨어. 창세기의 인간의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하나님과 관계가 갈라져 버렸는데 다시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관계를 브릿지 역할을 해주신 분, 다리 역할을 해주신 분이 십자가인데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예수님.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베델이라고 하는 곳을 통해서 야곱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환상을 그래서 보여주신 거예요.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끊어진 그 관계를 예수님이라고 하는 분이 나타나서 그 다리를, 끊어진 관계를 이어줄 것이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오늘 야곱을 통해서도 그 환상을 해석해 주시는 거예요. 오늘 성경에. 그래서 그 베델이라고 하는 곳에서 처음에는 베델이라고 하는 이름이 안 생겨났잖아요. 돌베개를 베고자 할 때는 그곳이라고 그랬는데 오늘 여기 성경 35장에서는 베델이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베델로 올라가라고 그랬습니다. 그 베델에서 하나님이 야곱을 만나 주셨습니다. 그 베델을 요한복음 1장 51절에서는 예수님이 나다나엘에게 그 베델을 설명해 주십니다. 예수님이 나다나엘에게 신약성경 요한복음 1장 51절에 하늘과 땅을 연결해 주신 분이 우리 예수님이 나다라고 나다나엘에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게 나다. 자, 요한복음 1장 51절로 건너뛰입니다. 요한복음 1장 51절. 자, 성경이 이렇게 신비한 겁니다. 요한복음 1장 51절. 자, 요한복음 1장 51절 여기서 보면은, 자, 예수님 시대 때로 따져보면은 이 창세기 야곱의 시대까지 거슬러 올라가면은 1500년 전입니다. 1500년 전. 몇 년 전이라고요? 1500년 전을 지금 넘나들면서 우리 예수님이 설명을 하고 1500년 전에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주셨던 그 환상을 예수님이 지금 풀이해 주는 겁니다. 나다나엘에게. 누구에게요? 나다나엘에게. 자, 요한복음 1장 51절 시작.
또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게 누가 본 환상입니까? 자, 이 환상이 누가 본 환상이에요? 야곱이 뭘 베고 잠을 자다가? 돌베개를 베고 잠을 자다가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보여주신 환상 얘기를 지금 1500년 지난 후에 나다나엘에게 예수님이 지금 그 부분을 설명하는 겁니다. 그게 나라는 거예요. 나. 하늘과 땅을 연결한 그 환상을 네가 봤는데 그게 나다. 아담과 하와의 원죄로부터 하나님과 관계가 갈라져 버렸는데 브릿지 역할, 다리 역할을 한 분이 나다. 그래서 너희들에게 천국 가는 길을 열어주었다. 그 천국 가는 길을 열어준 사람이 바로 나다. 메시아 예수님을 가리키는 겁니다. 예수님.
그러니까 얼마나 놀라운 겁니까? 자, 거기 우리 다시 한번 외워봅니다. 51절 시작. 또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그러면 창세기 28장을 건너가 봅니다. 창세기 28장, 거기 지금 28장으로 가봅니다. 자, 이 성경이 보통 신비롭지가 않아요. 창세기 28장 12절. 자, 여기 야곱이 지금 외삼촌 집으로 피난을 가다가 지금 베델에서, 여기 이 당시에는 지금 베델이라는 이름이 안 지어졌습니다. 베델에서 돌베개를 베고 잠을 자는데 하나님의 꿈에 환상을 보여줍니다. 자, 꿈속에서 보여주십니다. 자, 창세기 28장 12절 시작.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섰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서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가 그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고. 요한복음 1장 51절 내용하고 지금 똑같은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창세기 28장 12절에 기록된 말씀을 지금 나다나엘에게 지금 들려주는 겁니다. 구원자가 이미 하나님께서 야곱을 통해 예언해 주신 그 사람, 하늘과 땅을 연결해 주신 사닥다리의 그 비유와 그 예언은 바로 나를 가리켜 예언한 내용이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르락 내리락. 하나님과의 모든 영적 관계를 하늘과 땅의 그 모든 죄인된 사람들의 모든 생명을 구원해서 하늘로 올라가게 하고 천국의 문을 열어주셔서 그들을 구원시킬 다리 역할, 사다리 역할을 할 분이 바로 메시아 나임을 너는 알고 있냐 그 뜻이에요. 나다나엘이 그렇게 질문하는 거예요. 너는 알고 있냐? 이야, 하나님께서 그렇게 예수님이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여러분에게 구원의 문이 이미 열린 줄로 압니다. 모든 구원의 문이 열려졌습니다. 천국 가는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천국과 땅의 모든 이 브릿지 역할, 다리 역할, 창세기 아담과 하와로부터 갈라진 모든 그런 원수된 관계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 관계를 다시 이어놓으신, 사닥다리처럼 이어놓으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그 부분을 예수님이 설명해 주고 있는 거예요. 1500년을 넘나들면서. 그래서 성경의 저자는 하나님이신 겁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책으로, 하나님이 성경에 기록된 모든 말씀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사람을 통해서 쓰도록 한 것이 성경이에요. 예.
여러분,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것을 모세 오경이다 말합니다. 모세 오경. 이스라엘의 모든 그런 역사와 율법책. 예. 지난주일날, 저번에 한 달 전에 찬용이가 이걸 질문하는 전화를 했어요. 예. 제가 하나님은 이 세상에 우리도 지금도 히말라야 고지대, 안나 푸르나 그 고지대 산속, 인도의 네팔 고원지대, 여기 보면 사람들이 굴을 파고 앉아가지고 또 천연 동굴에 앉아가지고서 좌선을 하고 10년, 20년, 30년, 40년 진리란 무엇인가? 이 진리를 깨닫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사람들이 지금도 많아요. 진리를 그 추운 데서, 예, 밀을 막 생쌀로 씹어 먹으면서 진리란 뭘까? 그런데 그렇게 해가지고 30년, 40년, 50년, 60년 죽을 때까지 진리를 깨닫기 위해서 막 몸부림칩니다. 사람들이 진리를 알기 위해서. 간혹 깨닫는 진리도 있죠. 그분들이 쓰는 책을 보면 간혹 깨달은 내용도 있고 좋은 내용도 있고, 그렇게 인간이 노력을 해가지고 깨닫는 진리도 있는데 그것은 어렴풋한 안개 속에 감추어진 진리. 쉽게 말하면은 그냥 깨달을 수 있고 깨닫지 못하는 경우도 있고, 완벽하게 깨닫지는 못하지만 어렴풋하게 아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현자들, 그런 사람을 현자라고 그러죠. 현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시내 산에서 하나님이 직접 하나님의 진리를 가르쳐 주신 내용이 뭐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가르쳐 주신 성경의 율법입니다. 계명. 10계명부터 시작해서. 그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직접 가르쳐 주신 진리. 할렐루야. 그 좌선을 우리 하지 않아도 돼요. 거기 가서 히말라야 고지대 가서 가다가 죽고, 우리는 가다가, 우리처럼 몸 약한 사람들은 가다가 얼어 죽어요. 네. 하나님이 직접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하나님의 진리를 그대로 가르쳐 줬어요. 그리고 우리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오셔서 하나님이 직접 사람의 몸으로 세상에 오셔서 진리를 그대로 사람들에게 가르쳐 주신 그 내용이 성경입니다. 성경. 그러니 얼마나 성경이 정확하고 얼마나 성경이 큰 축복인가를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성경이. 그래서 성경은 안 읽어, 사람들이. 이 단어 하나하나, 문자 하나하나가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진리, 예수님의 입을 통해 가르쳐 주신 내용.
천국에서 직접 그 진리를 가지고 세상에 특별 계시로 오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그래서 예수님을 특별 계시자, 특별 계시 그러잖아요. 특별 계시. 하나님이 인간의 모습으로 현현하신 거예요. 직접 현현. 그러니 무슨 의심할 수 있겠고 무슨 따질 수 있겠어요. 자기 몸을 직접 보여주셨는데 의심하는 도마에게 못자국 만져보라고 그랬잖아요. 의심하니까. 예? 못자국 손에 만져봐라. 옆구리에 손을 넣어봐라. 그래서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할렐루야. 우리도 믿는 자가 되어줘야 할 줄로 믿습니다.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베델로 올라가 환상을 다시 생각해. 첫사랑을 회복해야 돼. 하나님과의 끊어진 관계를 다시 회복해. 거룩하지 않은 모습 살인자가 되었는데 자녀들까지 다 거룩하게 되어서 이방 신상을 다 깨뜨리고 땅속에 묻어버리고 다 버리고 해서 하나님 앞에 거룩함을 회복하여 환난 날에 살 길을 찾으라. 환난 날에 구원을 받으라. 하나님께서 이 야곱에게 그렇게 환난을 극복하는 방법을 오전에 제가 제시해 주신 겁니다. 첫사랑을 회복해야 돼. 하나님과 끊어진 관계를 회복해야 돼. 그리고 거룩해져야 돼. 그러면 내가 너의 환난 날 내가 너를 도와줄 거다. 내가 너의 방패가 되어줄 거다. 너를 지켜줄 거다. 내가 너와 함께 할 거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끊임없이 그 와중에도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는 거예요. 베델 사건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 예수님이 나타나실 거야. 하늘과 땅의 모든 관계를 그분이 이어주실 거야. 갈라졌던 소원해진 아담과 하와의 원죄 사건 때문에 갈라졌던 관계를 십자가를 통해 메시아 되시는 예수님이 회복하실 거야. 관계를 이어주실 거야. 그리고 예수님의 그 엄청난 하늘 높이의 그 관계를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했던 것처럼 너희들도 하늘 가는 길이 밝히 열릴 거야. 그리고 구원을 받게 될 거야. 그 부분을 하나님께서 이 야곱에게 언급해 주는 겁니다. 요한일서 1장 51절을 통해서 나다나엘에게도 야곱의 사건을 상기하라고, 그 예언을 명심하라고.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짧습니다. 매우 짧은 그런 나날을 살아갈 뿐입니다. 많이 소유했던, 작게 소유했던 우리는 다 이렇게 쥐었던 것을 내려놓고 주님 앞에 가야 합니다. 조만간 여러분이 주님 앞에 당도했을 때에 부끄럽지 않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길이 멀지 않아야 돼요. 그 길이 쉬워야 됩니다.
여러분, 제트기 비행기들이 하늘 올라갈 때에 얼마나 힘듭니까? 온 엔진을 총가동해야 합니다. 미국 우주선이 달나라로 진입할 때에 온 엔진이 총가동해서 불을 뿜고 출발합니다. 폭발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중간에 폭발해버려. 중간에. 네. 죽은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하늘 가는 길은 험한 길입니다. 험한 길은 멀고도 험한 길, 하늘 가는 길이. 그런데 가장 쉽게 가는 길은 우리 예수님께서 야곱을 통해 보여주신 그 환상, 하늘과 땅의 길을 이미 하나님께서 개척해 놓으셨습니다. 가는 길을 열어놓으셨다라는 거예요. 천국 가는 길을 주님이 열어놓으신 겁니다. 십자가를 통해 열어놓으신 겁니다. 그것을 명심하라는 거예요. 다 열어놨으니 편하게 갈 수 있으니 방해꾼이 없으니 너희들은 천국에 무사히 당도할 거야. 내 십자가를 통해. 우리 주님이 야곱에게 그 부분을 지금 전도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나다나엘을 전도할 때에 야곱의 베델 사건을 언급하면서 내가 하늘 가는 길을 다 열어놨으니, 다 그 험한 길을 열어놨으니, 멀고도 험한 길을 천국문을 열어놨으니 너는 그 길에 무사히 들어갈 거야. 나를 믿기만 하면. 우리 주님이 우리들에게도 지금 언급해 주시는 하나님의 생명의 비밀입니다. 생명을 얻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루하루 주님이 주시는 구원의 기쁨을 우리도 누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얼마나 이 구원의 기쁨이 큽니까? 신비합니까? 얼마나 깊고 깊은 진리입니까? 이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줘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